안녕하세요. 리뷰손입니다. 자, 터미네이터 30년이 넘은 그 프랜차이즈 영화 중에 가장 대표적인 영화죠. 터미네이터 다크 페이트가 개봉을 하였습니다. 자, 이 영화 좀 인물 위주로 여러분에게 좀 얘기를 드려볼까 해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영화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3, 4, 5편 같은 경우 뭐 배우도 바꿔보고 스토리도 좀 이렇게 뒤틀어 보았지만 대중들한테 이제 혹평을 받으면서 실패작이 되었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6편도 사실 좀 우려의 시선으로 바라봤지만 개봉을 하고 나니 그 우려가 한꺼번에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굉장히 완성도가 높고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화를 한마디로 좀 표현해봐라. 그러면 대중이 터미네이터라는 영화에서 기대할 수 있는, 기대하고 싶은 그런 요소들을 모두 모아놓은 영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보러 가십시오. 러닝타임 동안 여러분들이 전혀 지루하지 않게 또 스토리도 질질 끌지 않고 중간중간 굉장히 스케일이 크고 완성도가 높은 그 전투씬, 액션씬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릴감도 상당히 높고요. 꼭 보러 가십시오. 제 개인적으로는 터미네이터 영화에 약간 좀 전환점이 되는 그런 중간 전환점이 되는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인물 위주로 이야기를 해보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첫 번째 인물은 팀 밀러 감독입니다. 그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제작자로 다시 합류를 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지만 이 영화의 성공은 사실은 이 팀 밀러 감독에 대해서 굉장히 큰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팀 밀러 감독은 여러분들이 뭐 토르 다크월드라든지 데드풀로 알고 계실 텐데요. 이분은 사실은 감독이기도 하지만 시각효과 전문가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안정적인 연출력을 바탕으로 그 위에 이분의 전공을 100분 살려서 그 시각효과적인 면, CG면 이런 거에 있어서 굉장히 그 대중의 눈높이를 완벽하게 맞춰주고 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린다 해밀턴이나 아놀드 슈왈제네거의 그 젊은 모습이라든지 또 굉장히 스케일 큰 그 액션 씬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실 때 그 시각 효과가 굉장히 뛰어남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당연한 것이 이분이 말씀드린 대로 시각효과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그 여러분들의 그 기대치, 볼거리를 기대하는 그 마음, 그 눈높이, 대중의 눈높이를 아주 정확하게 또 완벽하게 맞춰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인물은 린다 해밀턴이죠. 뭐 당연히 이 영화가 개봉 전에 화제가 됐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린다 해밀턴의 그 사라 역을 또 아놀드 슈왈제네거의 그 기계식 그 터미네이터와의 그 조합을 다시 한번 또 볼 수 있다라는 것이 화제가 됐었죠. 영화를 보고 나니 정말 나이가 드셨지만 역시나 린다 해밀턴 배우는 그 카리스마, 여전사로서의 이미지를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젊은 시절의 모습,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은 그 CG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이 영화에 출연하게 된 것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한다고 그렇게 말씀도 하셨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개인적으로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도 출연하실 기회가 있겠지만 어떤 전환점이 되는 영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영화를 보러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자 이제 두 번째로 그 말씀드릴 수 있는 배우는 당연히 아놀드 슈왈제네거겠죠. 아놀드 슈왈제네거 하면 여러분들 생각나시는 배우는 당연히 실베스타 스탤론. 양대 산맥이죠. 실베스타 스탤론 배우도 지금 오히려 젊었을 때보다도 더 왕성하게 지금 영화 활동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지금 람보 시리즈가 지금 또 개봉 중에 있죠. 아주 흔한 우리가 익히 예상이 되는 스토리 구조지만 실베스타 스탤론의 그 액션 스타일을 또 한번 확인하러 가실 수 있는 또 재미가 있는 그런 영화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아놀드 슈왈제네거 옹께서는 <laughs> 주지사 시절을 빼면 실베스타 스탤론만큼은 아니지만 역시나 아놀드 슈왈제네거도 B급 영화, A급 영화 가리지 않고 지금 왕성하게 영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지금 나이로 따지면 지금 70이 넘은 나이인데 이런 엄청난 자기관리 능력을 보았을 때 90대까지도 영화 활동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기관리 능력만큼은, 영화에 대한 열정만큼은 인정! 인정입니다. 네, 대단하신 분이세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배우에서 세 번째 인물은 이번에 새롭게 여러분들이 만나게 된 맥킨지 데이비스라는 여배우입니다. 물론 익숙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여러분이 어디서 만나셨냐면 가장 최근의 영화가 이제 블레이드 러너에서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창녀 역할이었나요? 하여튼 큰 키에 아주 독특한 마스크를 갖고 있는 배우인데요. 굉장히 이 영화에서 짧은 헤어에 아주 큰 키를 활용해서 아주 여전사 이미지를 대중들에게 아주 훌륭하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사이보그형 인간으로 나오기 때문에 주사를 맞지 않았을, 약을 맞지 않았을 때 맥없이 쓰러지는 장면을 보면서 너무 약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시지만 사실은 그냥 무미건조하게 무표정으로 일관되게 그냥 강한 기계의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기복이 있는 이런 인간적인 모습이 오히려 캐릭터의 깊이를 더 깊게 만들기 때문에 저는 더 매력적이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워낙 키가 큰데요. 이 프로필상으로는 사실 아놀드 슈왈제네거하고 거의 10cm 차이가 난다고 나오는데 실제로 영화를 보시면 여러분 아놀드 슈왈제네거와 거의 같은 키거나 몇몇 장면에서는 오히려 이 배우가 더 커 보입니다. 린다 해밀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려볼 정도로 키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 그래서 이 배우는 로맨스 장르를 찍을 때는 진짜 남자 배우가 한 190이 넘어야지만 좀 그림이 나오겠다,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남자 배우층이 좀 이렇게 좁아지는 것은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지만, 하긴 요즘에 헐리우드에는 키가 엄청나게 큰 남자 배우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요. 전혀 연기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하여튼 굉장히 매력적인 여전사로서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준 영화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도 이 맥켄지 데이비스가 좀 또 여전사 이미지로 이렇게 나오는 강한 여인 캐릭터로 나오는 영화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이 세 배우 린다 해밀턴, 아놀드 슈왈제네거, 맥켄지 데이비스, 이 세 사람을 보는 재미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고요. 물론 그 외에 또 그리고 터미네이터가 기계식 터미네이터로 시작해서 액체식 터미네이터가 나왔다가 이 영화 속에서는 기계식과 액체식 터미네이터가 결합이 된 또 새로운 터미네이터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엄청나게 높은 전투력을 보여주죠. 그래서 실제로 터미네이터가 사실은 둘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두 터미네이터를 상대하기 위해서 그레이스로 나오는 그 맥킨지 데이비스와 또 사이보그형 인간과 그 아놀드 슈왈제네거의 기계식 터미네이터 둘이 또 2대2의 구조로 또 이렇게 또 맞서는 구조를 또 보여주고 있다. 신구 조화가 이루어진 배우도 옛날 배우와 또 전통적인 옛날 배우와 새로운 신예 배우들, 또 기계식 터미네이터와 액체식 터미네이터 등 새로운 터미네이터가 또 조합을 이루면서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하고 있는 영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0점 만점에 저는 한 8점을 드리고 싶고요. 꼭 보러 가세요. 쿠키 영상들 요즘 많이 나와서 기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쿠키 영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화가 끝나면 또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나오셔도 상관이 없고요. 지루하지 않은 오래간만에 정말 액션으로 정말 여러분의 눈을 호강하게 만드는 영화를 또 만나게 됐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서 이 영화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보러 가세요.